여기 에르메스 오렌지색 죄수복을 입고 걸어 나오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완전 무장한 법 집행관들에게 둘러싸여 걸어 나오는데요. 그의 이름은 루이지 맨지오니. 이 영상은 그가 펜실베니아에서 체포되어 뉴욕으로 압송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대체 왜 사법기관은 이렇게까지 거대한 규모의 병력을 동원한 걸까요? 이야기는 2024년 12월 4일 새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루이지는 바로 이날 뉴욕 맨해튼 한복판에서 미국 최대 건강보험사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CEO였던 브라이언 톰슨을 총으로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총격 직후 브라이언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오전 7시 12분 끝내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한 명은 메릴랜드 최고의 명문 사립고를 졸업하고 아이비리그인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학사와 석사 학위를 동시에 취득한 엘리트 청년. 그리고 다른 한 명은 4,900만 명이 넘는 고객을 관리하며 연 매출 2,810억 달러를 벌어들이고 약 1,000만 달러, 우리 돈 130억 원이 넘는 연봉을 받던 미국 최대 보험사의 CEO. 누가 봐도 아무런 접점이 없어 보이는 두 사람이었습니다. 대체 왜 이토록 장래가 유망하던 한 젊은 엘리트가 성공한 사업가를 향해 총구를 겨눈 것일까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왜 전 세계의 여론은 압도적으로 살인자인 루이지를 지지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루이지 맨지오니의 보험사 CEO 저격 사건, 그 전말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맨해튼 한복판에서 울린 세 발의 총성. 시간은 2024년 12월 4일 새벽. 아직 뉴욕의 하늘이 채 밝아오기 전이었습니다. CEO 브라이언 톰슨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주최하는 연례 투자자 컨퍼런스에 참석하기 위해 뉴욕을 찾았습니다. 컨퍼런스는 맨해튼의 힐튼 미드타운 호텔에서 오전 8시에 열릴 예정이었죠. CEO로서 그는 당연히 일찍 현장에 도착해야 했습니다. 오전 6시 45분, 그는 호텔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의 CCTV 화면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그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미 한 명의 저격수가 그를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영상에서 볼 수 있듯 이것은 명백히 계획된 암살이었습니다. 범인은 주변의 행인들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브라이언을 향해 세 발의 총을 쏩니다. 그리고는 쓰러진 브라이언 앞을 지나가며 그의 상태를 확인하는 듯한 모습까지 보입니다. 그가 더 이상 가망이 없다고 판단한 뒤 범인은 태연하게 신호를 지켜 반대편으로 길을 건너 사라집니다. 브라이언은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부상이 너무 심각해 오전 7시 12분 공식적으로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대낮에 벌어진 흉악한 범죄, 게다가 피해자가 포춘 500대 기업의 CEO였던 만큼 경찰은 신속하게 용의자의 인상착의를 확보했습니다. 감시 카메라에 따르면 후드티를 입은 범인은 범행 후 전기자전거를 타고 도주했으며 택시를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그가 묵었던 유스호스텔에서는 마스크를 벗은 그의 얼굴까지 선명하게 포착되었습니다. 이렇게 잘생긴 청년이 대체 왜 길거리에서 한 사람을 계획적으로 살해한 것이었을까요? 1,000만 달러 연봉 CEO의 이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시가총액은 2024년 11월 5,600억 달러라는 역사적인 고점을 찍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CEO 브라이언 톰슨의 리더십 덕분이었죠. 그는 순이익을 약 120억 달러에서 160억 달러로 끌어올렸고 동시에 보험금 지급 거부율 역시 2019년 8.7%에서 2022년 22.7%로 폭발적으로 높였습니다. 이렇게 눈부신 재무 성과를 만들어낸 그의 연봉이 1,000만 달러에 육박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웃으면 다른 누군가는 눈물을 흘리는 법. 이 회사의 막대한 이익은 과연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부에 항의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심지어 인터넷에서는 이 회사 CEO의 죽음을 그들의 높은 지급 거부율에 빗대어 조롱하는 밈까지 등장했습니다. 여기 한 고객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로부터 받은 편지가 있습니다. 이 고객은 2024년 1월 자궁 절제술을 받기로 예정되어 있었죠. 하지만 수술을 불과 이틀 앞두고 보험사로부터 의학적 필요성이 없다는 이유로 수술비 지급을 거부한다는 통보를 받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런 통보를 받았다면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We're making it easier for customers and consumers to get the most out of their benefits. We want the system to work better for everyone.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기업의 고객과 주주, 이 둘 중 누가 더 큰 혜택을 얻었을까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브라이언 톰슨을 포함한 여러 명의 임원들은 미국 법무부가 회사에 대한 반독점 조사를 발표하기 불과 2주 전에 약 1,500만 주에 달하는 주식을 팔아치웠습니다. 내부자 거래 혐의가 짙은 대목입니다. 물론 조사가 발표가 된 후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브라이언의 리더십 아래 회사의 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고 그 최대 수혜자는 고객이 아닌 주주와 임원들이었습니다. 1,000만 달러의 연봉, 그리고 내부자 거래 혐의까지 이 모든 것의 이면에는 정작 보험금이 절실했던 수많은 가정들이 치료를 거부당하고 절망에 빠져야 했던 현실이었습니다.
이제 브라이언이 왜 누군가의 표적이 되었는지 조금은 짐작이 가시나요? 금수저 엘리트는 왜 살인자가 되었나? 총격 사건 발생 5일 후 범인은 뉴욕에서 차로 4시간 떨어진 펜실베니아의 한 맥도날드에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이미 미 전역에 알려진 상태였죠. 잠시 마스크를 벗고 식사를 하려던 찰나, 바로 그 부주의한 행동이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주변에 있던 직원과 손님들이 그가 현상수배범임을 즉시 알아보고 경찰에 신고했고 그는 현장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체포 당시 그는 위조된 신분증을 제시했는데 그 신분증은 그가 뉴욕의 숙소에 체크인할 때 사용했던 것과 동일했습니다. 곧이어 그의 진짜 신원이 밝혀졌죠. 그의 이름은 루이지 맨지오니, 당시 26세였습니다. 루이지의 살해 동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아야 합니다. 루이지는 1998년 메릴랜드에서 태어났습니다. 심혈관 박사인 누나와 예술가인 누나를 둔 막내 아들이었죠. 그의 할아버지는 부동산, 리조트, 골프클럽, 요양원 등 다양한 사업을 성공시킨 자수성가형 사업가였습니다. 이 이탈리아계 맨지오니 가문은 맨지오니 가족재단을 통해 카톨릭 단체, 고등교육, 예술 등을 후원하는 등 자선활동에도 매우 적극적이었습니다. 한 병원의 고위험 산과병동은 이 가문의 이름으로 명명되었을 정도입니다. 한마디로 맨지오니 가문은 자신들의 아메리칸 드림을 이뤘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꿈을 돕는 모두가 부러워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연 학비가 4만 달러에 달하는 동부의 명문 사립 남자고등학교인 길먼스쿨에 다녔습니다. 그는 인생의 출발선부터 이미 피라미드의 최상층에 서 있었던 셈이죠.
2016 is truly defined by its inventive, pioneering mentality that accompanies a strong commitment to Gilman tradition. Throughout its time here at Gilman, the class of 2016 has been coming up with new ideas and challenging the world around it. As I conclude my speech, I have to remember that a valedictory, by definition, is a farewell. It's been an incredible journey, and I simply can't imagine the last few years with any other group of guys. Thank you.
그의 졸업 연설에서 알 수 있듯 루이지는 중학생 때부터 자신감 넘치고 독립적이며 자신만의 생각이 뚜렷한 학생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그는 우수한 성적으로 아이비리그인 펜실베니아 대학에 입학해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수학을 부전공했습니다. 심지어 학석사 연계 과정을 통해 2020년 컴퓨터 정보과학 석사학위까지 동시에 취득했습니다. 그는 결코 부모에게 의지하는 부유층 자제가 아니었습니다. 매우 똑똑했고 자신만의 뚜렷한 목표와 그것을 이뤄낼 추진력까지 갖춘 인재였죠.
대학 졸업 후 데이터 엔지니어로 원격 근무를 시작한 그는 2020년 하와이 호놀룰루로 이주해 편안한 요양 생활을 시작합니다. 사실 루이지는 오랫동안 만성적인 허리 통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하와이에서 그는 독서 모임을 만들고 요가와 하이킹을 즐기며 활발하게 교류를 하고 있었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불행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서핑 강습을 받던 중 사고로 부상을 당하면서 그의 허리 통증이 극심하게 악화된 것이었습니다. 한때는 일주일 내내 침대에 누워 지내야 할 정도였죠. 정상적인 활동이 불가능해지자 그의 삶의 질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겪었던 brain fog, 머리에 안개가 낀 듯 멍한 증상은 더욱 심해졌고 계속되는 통증과 흐릿한 사고는 그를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우울증과 불안감에 휩싸였죠. 2023년 7월 그는 척추 유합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의 몸에는 나사와 금속 막대가 남게 되었죠. 비록 SNS에서는 수술 후 회복이 잘 되고 있다고 밝혔지만 수술의 부작용은 그의 정신적 상처를 더욱 깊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부터 그는 자신의 에너지를 의료 시스템과 건강보험 산업에 대한 분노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터무니없이 비싼 의료비, 보험사의 부당한 지급 거부, 그리고 제때 치료받지 못하는 환자들의 현실을 강하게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 초중반, 그는 대부분의 시간을 태국과 일본 등 아시아에서 보냈습니다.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 사회와 완전히 격리되면서 그의 생각은 더욱 확고해졌죠. 보험사의 탐욕, 의료산업의 불공정함, 그리고 건강보험은 기생충이다 와 같은 이념적 경향이 그의 머릿속을 지배하게 된 것입니다. 2024년 11월 26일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홈페이지에 연례 투자자 컨퍼런스의 시간과 장소를 공지했습니다. CEO인 브라이언 톰슨은 이 행사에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인물. 루이지는 바로 이 공지를 통해 12월 4일 브라이언의 동선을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그는 범행 1시간 전에 호텔 근처에 도착해 사전 답사까지 마쳤습니다. 감시 카메라를 통해 우리는 루이지가 매우 계획적이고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혼자서 뉴욕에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심지어 일반 암살에 자신의 전공 지식까지 활용했습니다. 3D 프린터로 직접 제작한 소음기를 권총에 장착한 것입니다. 조사 과정에서 루이지는 처음에는 폭탄을 사용해 메시지를 전달할까도 생각했지만 무고한 사람들이 다칠 수 있다는 생각에 그만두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명확했고 오직 한 사람이었습니다. 부수적인 피해는 그가 원치 않았던 것이죠.
경찰이 현장에서 발견한 세 개의 탄피에는 각각 지연, 거부, 변호라는 단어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건강보험 업계를 신랄하게 비판한 한 책의 제목을 연상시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원한에 의한 살인이 아니었습니다. 루이지 맨지오니가 미국 의료 시스템 전체를 향해 날린 선전포고였고 브라이언 톰슨은 불행하게도 그 전쟁의 상징적인 희생양이 된 것입니다. 세상에 루이지가 나타났어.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그는 유죄지만 때로는 그냥 없어져야 할 사람도 있는 법이지. 마약상들이 총에 맞는 것처럼 말이야. 그는 수많은 남성 팬들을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잘생긴 외모 덕분에 수많은 여성 팬들까지 그에게 열광했습니다. 매력적인 외모가 인생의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외모 특권이라는 말이 있죠. 이것이 루이지가 지금처럼 거대한 팬덤을 가지게 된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임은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12월 9일 루이지는 뉴욕으로 압송됩니다. 마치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이 장면은 perp walk, 즉 피의자 걷기라고 합니다. 대중에게 범인을 잡았다고 보여주며 경각심을 주고 언론과 대중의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는 일종의 공개 행사죠. 특히 이 사건은 사회적으로 루이지의 행동을 옹호하는 여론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사법당국은 아마도 재판이 시작되기도 전에 그를 대중 앞에서 유죄로 낙인 찍으려 했을 것입니다. 이송작전에는 뉴욕 경찰과 FBI까지 동원되었고 심지어 뉴욕시장까지 언급할 정도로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의도와는 정반대로 이 perp walk는 루이지 맨지오니의 에르메스 오렌지 죄수복 런웨이 쇼가 되어버렸습니다. 루이지는 뉴욕 최고의 변호인단을 고용했습니다. 그의 변호사는 맨해튼 지방검찰청 차장 검사 출신으로 풍부한 형사사법 경험을 자랑하는 인물입니다. 이처럼 루이지는 최고의 변호인단과 함께 자신의 재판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9월 이 사건은 법정에서 예상치 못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맨해튼 법원의 그레고리 카로 판사가 루이지에게 적용되었던 가장 무거운 혐의, 즉 테러와 관련된 살인 혐의를 모두 기각한 것입니다. 판사는 루이지가 단 한 명만을 표적으로 삼았으며 대중을 위협하거나 공포를 조장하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증거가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의무적인 종신형의 가능성에서는 벗어났지만 유죄 판결 시 최대 종신형을 받을 수 있는 2급 살인 혐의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법원 밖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루이지의 재판이 열릴 때마다 법원 앞에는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 많은 이들이 닌텐도 게임 캐릭터 루이지를 상징하는 녹색 옷을 입고 피켓을 들며 그를 응원했습니다. 그를 위한 온라인 모금에는 120만 달러, 우리 돈 16억이 넘는 돈이 모이기도 했습니다. 법원의 판결로 이 사건은 테러가 아닌 한 개인에 대한 살인사건으로 그 성격이 바뀌었습니다. 한 법률 전문가는 이제 사건은 평범한 살인사건이 되었다고 평가하기도 했죠. 물론 루이지의 법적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남은 혐의에 대한 기소를 계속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고 그의 유무죄는 법정에서 가려질 것입니다. 한 사람의 극단적인 선택이 테러인지 아니면 부조리한 시스템에 대한 저항인지에 대한 법적인 판단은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총성이 우리 사회에 던진 의료 시스템의 정의와 기업의 윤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은 여전히 뜨거운 논쟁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